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방금 나온 꼭 봐야 할 소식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맞나 싶고요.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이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진짜 맞나 싶어요. 어이가 없, 어이가 없는데. 자, 현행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에서 과세 대상은 가상자산을 양도 또는 대여함으로써 발생한 소득, 그리고 기타 소득, 그 다음에 뭐 기본공제 이백오십에다가 세율, 그리고 분리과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이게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지 않는 것은 지금 세법 개정안 자체가 칠월 이십오일에 공지되는데 이게 다시 올라오길래 좀 찾아보면은 결론적으로는 아직 확정난 게 아니에요. 개정 아니기 때문에 국회에서 합의를 통해서 뭔가가 이루어져야 돼요. 결론은 아직 확정이 아니고 금투세와 세트이고 금투세를 코인하는 분들도 적극 반대해야 되는 그런 이유이기도 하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 자, 다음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 파이코인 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내용으로. 자, PiNetwork 지금 팔로우 보면은 그렇게 큰 변화는 없어요. 삼백삼십육 점 팔만 팔로우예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삼백사십오 점 칠만 팔로우. 뭐 그렇게 팔로우라면 한 구만 명 정도 차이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짐작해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파이를 얼마나 아, 채굴을 하셨습니까? 채굴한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가지고 있냐가 아니라 지갑 가지고 있는 거 말고 채굴을 하셨냐. 그럼 채굴을 하면은 저도 사 번에 속할 텐데 여러분들은 보통 한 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쯤에 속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일단 여러분들 열심히 어, 채굴하는 것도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놓치지 말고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마 다음 달 되면은 채굴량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예상하고 있고요. 자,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다음 내용 보면은 PiNetwork pioneer에서 베트남 돼 있습니다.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이제 파이를 갖다가 개척 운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파이 그냥 뭐 광신도 이런 게 아니라요. 어, 이분 창펑자오 좀 닮은 것 같고, 뭐 아무튼 <laughs> 베트남에서는 이렇게 움직임이 있다라는 것도 한번 살펴볼 수 있, 있습니다. 자, 다음 보면은 하이라이트, 파이, 파이페스트의 하이라이트와 파이 기반 사업을 공개한다고 해서 최근에 공개가 된 내용입니다. 개척자 여러분, 파이 웨일스 커뮤니티에 가입을 하고 파이 네트워크에서 독점 콘텐츠 뭐 이렇게 뉴스 업데이트 액세스해라 라고 해서 모든 소셜 미디어 계정에서 저희를 팔로우해라 라고 내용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텔레그램, 유튜브, 페이스북 되어 있고, 자, 다음 볼게요. 빈칸을 채우세요. 해서 전 세계적으로 파이를 사용하는 사람이 몇 명인지 아십니까? 라고 돼 있어요. 자, 파이의 이런 움직임들을 계속해서 한번 볼 수 있는데, 야, 그쵸. 많은 사람들이 이 파이를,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거 약간 지구본 아니겠습니까? 지구본 모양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활동들을 봤을 때는 여러분들 상당히 또 큰 의미가 있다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 볼게요. 파이체인몰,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 최적의 경험을 지원하는 플랫폼, 파이 네트워크의 유일한 쇼핑몰이다 돼 있는데, 여러분들 잘 보면 파이체인몰인 것 같지만 이거 실제로 보면 scam 사이트입니다. 제가 요번 시간에 설명해드릴 포커싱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해킹입니다. 해킹. 자, 보면은 그냥 진짜 파이체인몰 같은 사이트지만 실제로 로그인을 하는 게 있죠. 이 로그인을 했을 때 정말 나쁜 게 뭐냐면은 이렇게 비밀 구절을 입력하게끔 나옵니다. 마치 파이 네트워크에 들어간 것처럼 해가지고 공식 사이트인 것 마냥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 들어가 보면은 뭐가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습니다. 완전 순 사기꾼들이라는 거겠죠. 아, 제가 이걸 보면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는데, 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지금 현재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안녕하세요. 카페 가입도 하고 이렇게 한 번도 논쟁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을 단 적이 없는데, 오늘은 제 생각을 하다가 너무 물어뜯어서 글을 작성한다. 자, 그래서 어, 해킹범을 잡는다는 글에 비밀구절 관리 못한 게 해킹범보다 더 잘못이 크다고 생각한다라고 댓글을 달았다. 반박하시는 분들이 있고 잘못, 실수, 관리 부주의 이런 말인데, 어린 시절 부모님께 혼날 때 잘못했어 안 했어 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런 뉘앙스다. 탈취당한 분들의 댓글에 다른 댓글이 아니다. 이 년 전에 오백만 원 잃어버려서 오백만 원 잃어버린 게 제 잘못입니다 했더니 엄청나게 반박했다. 당연히 잃어버린 제 잘못이 아닌가요? 속상하지만 저의 부주의로 인해 일어난 일이라 한동안 힘들었다. 저는 잃어버리고 못 찾았을 때 착한 사람이 주워서 경찰에 갖다 줬으면 했는데 결국 찾지 못했고, 집에 도둑 들면 내 잘못이네 할 사람들이네 라고 하시네요. 집에 도둑 드는 건 당연히 도둑 잘못이죠. 하지만 내가 집 열쇠를 잃어버렸거나 어딘가에 집 비밀번호를 유출시키고 집 비밀번호를 안 바꿔서 도둑이 들었다면 당연히 나의 과실이 있어요. 원인 제공하지 않았으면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니까 원인 제공이 더 잘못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집에 도둑이 들면 내 잘못이네. 여성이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니까 성폭행을 하고 다니지. 이런 말은 왜 하시는 겁니까? 저는 단지 파이 비밀구절 관리를 잘못해서 어딘가 유출을 시켰으니 원인 제공이 있다고 설명을 하는데 그냥 무조건 범죄라면서 저까지 범죄자 취급을 한다. 몇 년 전부터 비밀구절 관리 잘해라. 비밀구절 종이에 적어놔라. 상장 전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유튜브에 보관방법이나 잘 관리하라는 영상도 있었습니다. 에이피케이 파일 다운, scam 사이트 접속, 단톡방의 유출, 지인들에게 보관 등 부주의가 원인이라고 생각되어 댓글을 달았다. 이거 제가 수없이 얘기했던 부분들인데 딱 이 내용이에요. 그쵸? 너무 이 사이다 같은 글, 이거 누가 쓴 거예요? 이분은 진짜로 상을 줘야 돼요. 진짜 이게 맞는 말이에요. 저는 탈취범이 잘못이 없다는 게 아니라 비밀구절 관리를 잘했으면 탈취당하지 않았을 거니 관리 소홀한 것이 더 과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라고 나오죠.
자, 다음 내용 보면은 탈취 과실. 저는 솔직히 이게 파이오니어의 잘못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해킹 탈취범도 당연히 잘못이 있어요. 잘못이 아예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나쁜 놈들이에요. 악의적으로 하는 놈들이. 그렇지만 결국에 본인들이 관리 부주의도 확실히 크다라는 거예요. 이게 코어팀 책임이라고 자꾸 물고 늘어지는 분들이 전 참 야속하기만 하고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탈취범들도 나쁜 놈이 맞지만 실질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구절 관리 잘 못해가지고 생긴 일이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고요. 지금 속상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지금 며칠째, 야, 지금 보면은 며칠째입니까 이게? 이 주가 넘게 지금 이렇게 migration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는 조금 심각한 얘기인데, 아, 추석 명절에는 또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아니면 추석 명절에 대폭발이 일어날 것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진짜 이게 맞나요? 정말 방금 나온 꼭 봐야 할 소식들, 이 해킹과 관련된 내용들인데, 부디 여러분들은 비밀 구절 잘 관리하셔가지고 진짜 이게 중요하고 또 중요하고 또 중요하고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부분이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파이코인 소식 한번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